내가
진우야,
저거를
토템을 만들어줄게.
나 저승으로 도망갈 각. Thank you.
Good.
일로와.
뭐야, 얘 아직도 살아있네? 얘네 이빨. 얘도
아, 이런 젠장, 이씨. 찹튜브. 히히.
파인애플은 옳지 않아요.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피자 많이 좋아해요. 상큼하고 뭔가 먹을 때 느끼함을 없애주고 그래서 나는 진짜 좋아해. 그지, 좋아하지. 난 파인애플 피자 진짜 좋아해. 특히 새우 들어가 있는 하와이안 피자 나 진짜 좋아해. 나는 맛있어. 나는 메뉴에 피자 시킬 때 하와이안 피자 있으면은 새우 많이 들어있으면 난 그거 무조건 먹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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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 진짜 이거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이번에 만났을 때 내가 피자 샀는데 파인애플 피자 시킨다고 말도 못하고. 내가 힘내가지고 알볼로 거기 가가지고 이거 맛있어 보인다 했더니 옆에서 핑야가 거기 파인애플 들어있다고 시키지 말라 그랬어.
근데 형, 얘네가
<clears throat> 새로 배가
가 차지 않을까?
식인종이잖아.
어.
잠깐만.
근데 식인종을 먹는 우리도 식인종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먹은 게 아니라 식인종을 먹은 거잖아.
응.
식인종은 아니지, 우리는. 식인식인종이지?
<laughs> 식인종이야?
형 혹시 어렸을 때 기초교육과정 밟았어?
그게 갑자기 왜 궁금해?
밑에 엄청 이상한 거 있어. 저 보여,
아,
저기
보여, 보여?
제 별거 아니에요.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잡고 올게요.
잡는다고요? 밀지마, 밀지마.
내가 잡고 있음, 내가 잡고 있음. 내려오세요. 내가, 잠깐만, 저 끌려서 내려갔어요. 아, 진짜 내려올 생각 없었는데, 좆됐다리.
얘들아, 진훈이 시체 회수할
똘보가 어디가?
얼굴에
준비하자.
똘복이 어디가?
올린다.
일로와, 돌. 간다.
와봐, 이 새끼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는 중.
새끼가 우리 진우를 때려?
콩콩 올릴 때 점프하면은 안전하지.
뒤졌다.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이고, 나
어허,
아, 기다려.
죽어.
야, 죽는데!
형이 간다!
아이고, 나 죽네.
야, 올라가,
형
아이고, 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는 중, 가는 중. 왔어.
죽네.
뒤졌어, 이 개새끼, 이거.
야, 센가 봐, 센가 봐. 저 김털보 저 위에서 안 내려오는데, 쟤. 야.
야, 진우야, 좀만 기다려. 거의 다 왔어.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진우 죽는다.
세상 사람들 나 죽는다.
저 사람인가, 저거?
구해줄게, 구해줄게. 가만히 있어봐.
쟤 뭐야?
얘 죽었다. 잡음.
야, 잡았다, 내려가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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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진우야! 야, 형이 왔다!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그래?
잡았어.
어이씨, 죽여버릴라 그랬지.
아니, 세상에 얼마나 때린 거야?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잡았어, 잡았어. 제가 날 잡았어.
쟤가 날 잡았어?
아, 미친, 미친. 아, 김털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씨!
김털보 올라가, 제발!
죽어, 죽어,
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김털보 고.
야, 우리, 내가 뒤에서 잡는 중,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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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잡았대, 잡았대, 잡았대.
뒤에서 잡는 중.
빨리 가봐, 빨리 가.
잡았어, 잡았어. 진짜 잡았어.
아니, 뭐야?
야, 김털보.
<laughs> 너네. 아니, 똘복이랑 뭐야? 야, 진우 죽었다.
야, 어그로 끄는 중. 진우 일단 살려. 진우 일단 살려. 일단 진우 살려.
진우 살렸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빨리, 빨리 내려와!
이제 싸워.
몸.
빨리 내려와!
어그로 담당.
얘 어디 갔어, 근데?
아, 살려줘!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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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살려줘. 나 어그로 끌다 죽었어.
아, 살려줘, 참이야!
와. 강지야, 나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야, 금방 갈게.
사비야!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버텨.
아,
일어나자마자 것 같은데 뭔가요, 이거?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살려줘, 살려줘!
진짜, 진짜. 나 거의 다 왔어.
살려주라!
1m, 1m.
야, 이 개자식.
야, 느낌 이상하다?
소리가 너무 무서워.
오케이. 으악!
그거 먹으면 돼.
나,
얘 죽은 것 같은데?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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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가 살리러 왔어.
얘들아.
믿고 있었지?
<laughs>
<laughs>
저장 한번 하고.
나 저장 아니. 일어나서 하면 되겠지, 뭐.
아침에 저장해도 돼.
아, 집이 없어졌는데요.
배가 고파. <laughs>
죄송하다는데? 아니, 미안한가 보다. 용서해주자.
봐주죠?
용서해줘, 이제, 저 정도면.
<laughs> 아, 뭐 어쩔 수 없지.
미안하대, 쟤도.
뭐, 알고 한 것도 아닐 테니까 봐줄게. 데바데는 잘해?
데바데?
어.
데바데는 사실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거든? 진짜 고인물분들 봤을 때는 진짜 막 대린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주변 스트리머들이 한 게임만 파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 아하. 아. 혹시 몇 시간 있어?
일단은 데바데는 한 420시간 정도, 430시간 정도 하고
어허. 13금은?
65시간?
내가 그날 바쁠 것 같다, 야, 강지야. 아, 내가 그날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내가 생각해봤거든?
<laughs> 아, 왜? 아, 안 돼. 안 돼!
강지야, 내가 그날 아파.
<laughs>
<laughs> 내가 그날 좀 많이 아플 예정인 것 같아.
아니, 왜 아파? 갑자기 이렇게 건강한 애가.
그러니까, 그래서 쉴 것 같아.
아니, 갑자기 왜 아파?
갑자기 아파가지고, 그 예상치 못한 아픔 때문에 쉴 것 같아.
아니야. 그래서 차비한테는 좀 다가가기가 좀 힘든 스타일이었어, 차비는.
나는 그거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해.
그러니까 그게 약간 너 같은 경우는 무뚝뚝하고 그런 게 아니야.
아, 너무 도도해 보였나?
그냥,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아, <clears throat> 아, 너무 차가워 보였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도도랑은 조금 먼데, 약간 뭐라 하지?
아, 정말.
내가 좀 벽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귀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었어.
예?
그래서 좀, 아니, 뭐, 아껴주고 싶은 게 아니라, 뭐, 신분 차이야, <laughs> 씨발.
신분 차이. 아니, 요즘 시대예요?
고독사 다 죽었다.
<laughs>
그래서 너도 그런 말 많이 듣잖아.
네? 앞을 이렇게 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달고, 바퀴를 여기다 달어. 그 다음에 가면은 앞에만 터지니까, 앞에 날아가면은 남은 게 있으니까 그대로 가면 되지. 짜짜짜. 다 타는구나. 아니면, 야, 나도 뭐, 나 진짜 완전, 완전 천재인가 봐, 나. 야, 나 완전 개 천재인가 봐. 이러면 되잖아. 이런 뒤로 넘어가도 앞으로 갈 수 있어. 저희 옆으로 안 가냐, 이거? 으아! 뭐야! 으아!
으아! 으아! 뭐야? 우와! 우와! 그 정도 속도로 날 잡으실 수 없으셈! 달려요! 으아! 이게 뭐야? 으아! 자, 벌에 쏘였어. 아야. 괜찮아. 그래도 너의 집 내가 가져가겠다. 짜잔. 호이, 오른쪽을 보시오. 오른쪽을 보시오. 뒤를 보시오. 안 볼 것이오? 내가 보여주겠소. 이쪽을 보시오. 내가 될 것이오? 이쪽을 보시오.
당신은 이제까지 나무 목재를 타지.
아니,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니, 일부러 못 본 척하지 말라고. 뭐 봤잖아, 방금. 아, 방금은 대놓고 앞에다가 놨는데. 자, 이런 무시 못하지? 어, 저거 상어잖아! 집중. 집중. 아니야. 집중. 야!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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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자. 와, 상어! 두 마리가 최고지. 상어는 다다익선이지. 붕어 아웃! 좋아. 살아? 아니, 왜 나와도 이런 게 나와? 전자회로란 야. 이게 뭐야? <laughs> 뭐지? 아, 사양이가 주고 갔나봐. 전자공학 세트는 뭐야? 애들한테 나는 어떤 이미지일까? 나는 이런 걸 배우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왜... 아, 3D 안경이 있어? <laughs> 이거 뭔가 그런 느낌인데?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개 인싸다. 이러고 밖에 나가면 친구 300명씩 사귀어오지? 레알? 아, 졸라 이쁜데? 어, 미쳤는데? 너무 이쁜데? 이거는 모자. <laughs>
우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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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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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잠깐만.
Nope.
야, 임마! 어? 어? 조자쓰기 진짜. 야, 임마! 이 사람을 농락하고 있어? 핫!